Easy Writing.
Writing.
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Easy Writing. I'm Serena.
I'm Master Eugene.
So, 선생님, this week we have been posting things online, doing some uh, language exchange with a native English speaker.
네. 음. 맞아요.
Yeah.
용기를 내는 거에 관련돼 있는 여러분 guts 다들 기억하시죠?
Yeah.
네.
Mm-hmm.
오늘은 대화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네.
세리나가 그런 글을 올리고 나서 이제 외국인이 답변이 오고 막 이런 게 있었잖아요.
네. 아하.
그래서 자신감을 얻고 이런 거예요. 그리고 세리나는 뭔가 실수에 대해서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는 친구입니다. 근데 이제 옆에 있던 마유가 좀 걱정을 하는 거예요.
아. 음.
마유는 어, 소심한 느낌이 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좀 자연스러운 대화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음. Okay, 좋아요. Here's today's dialogue. No one's going to make fun of you. And here are today's five fabulous sentences.
네, 오늘의 도전 문장은 세리나와 마유 사이의 대화가 되겠고요. 일단 시작해봐라. 시작이 반이다. 이런 내용을 좀 담고 있습니다.
음.
가볼게요.
네. 엄청 오랫동안 망설이다 마침내 영어로 뭔가를 온라인에 올렸어.
오, 잘했어. 뭐 하나도 긴장 안 됐어?
긴장할 게 뭐가 있어?
난 사실 내 실수를 누가 이렇게 지적할지도 모른다는 게 겁나.
실수한들 누가 상관해? 그것도 그렇고 사람들은 생각보다 더 착해.
음.
진짜로 일단 해보면 기분이 아주 좋아질 거야. 항상 시작이 어려운 거잖아.
맞네, 맞네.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요런 대화 사이에서도 회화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쵸?
Yeah.
음, 굉장히 사용빈도 높은 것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 핵심 표현은요.
좋아요.
실수한들 누가 상관해? 이 얘기는 결국 실수해도 아무도 상관 안 해. 걱정하지 마. 이런 말이잖아요.
음.
자, 뭐뭐 한들 누가 상관하니? 이거 어떻게 할까요?
Who cares if 평서문?
음.
Who cares if 평서문?
네, 결국 no one cares.
음.
이런 느낌이고요. 여기 지금 if는요. 우리가 기존에 알던 뭐뭐라면이라고 하면 굉장히 어색해요. 그렇죠?
음.
너가 실수한다면 누가 상관해? 이게 아니라요. 여기서 if는 약간 even if 같은 거예요. 그래서 네가 그런다 하더라도 누가 상관하겠냐?
음.
이렇게 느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So who cares if 평서문. 자, 한번 예문 만들어 볼까요?
좋아요.
네. 야, 너의 영어가 완벽하지 않는다고 해도 뭐 누가 상관하니? 그래도 괜찮아. 이런 느낌, 그렇죠? 자, 누가 상관해?
Who cares
음흠, 너의 영어가 완벽하지 않다면, 않다고 하더라도.
if your English isn't perfect?
음.
Who cares if your English isn't perfect?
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음.
자, 두 번째 예문입니다. 음, 그가 늦는다고 해도 누가 상관해? 뭐 걔는 신경을 아무도 안 써. 뭐 이런 느낌 해볼게요.
Mm-hmm.
자, 누가 상관해?
Who cares if he is late?
그가 늦는다면 음.
Who cares if he is late?
네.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야, 네가 그걸 입는다고 해도 뭐 누가 상관하니? 그러니까 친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조금 소심해져서 야, 이거 너무 화려한 거 아닐까?
아하.
이랬던 거예요. 자, 누가 상관해?
Who cares
네가 그걸 입는다고 하더라도
if you wear that? Who cares if you wear that?
음흠. Very nice.
Oh.
제가 뭐 예를 들어 스키니 진스를 입으려고 한 거죠.
Oh.
Oh, a lot of people actually care.
<laughs> No.
<laughs> 네.
Who cares if you wear skinny jeans, 선생님?
음. Right?
Express yourself. Life is short.
그러겠습니다. <laughs> 자, 핵심 표현으로 who cares if 평서문 잡아봤고요.
Mm-hmm.
그렇다면 핵심 단어로 넘어갈게요.
Here we go. Here are today's keywords.
네, 오늘의 핵심 단어 잡아보겠습니다. 어? 망설이다라는 동사가 나왔어요.
오, 좋아요.
오.
어제 잠깐 언급한 것 같죠?
음.
Hesitate.
Hesitate.
네.
그때 명사로 hesitation이 나왔던 것 같아요.
Yeah.
형용사는 또 뭐였죠, 우리?
Hesitant.
Right.
네.
Hesitant. 이게 세 개 삼 종 세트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좋죠.
Right. 자, 다음은요. 엄청 오랫동안, 엄청 오랜 기간 동안 어떻게 할까요?
For so long. For so long.
음. 네. 이거를 조금 캐주얼하게 한 게 forever 정도가 되겠죠.
음. 오, 네.
그렇죠.
맞아요.
자, 다음은요. 칭찬할 때, 어, 잘했어. 너 잘 됐네. 이런 거 어떻게 쓸까요?
음. Good for you. Good for you.
음, good for you.
For example, I started my diet. Good for you.
어, uh-huh. Good for you. 칭찬이 될 수도 있고, 축하가 될 수도 있고요.
음. Yeah.
그렇죠.
I got married. Oh, good for you.
Good for you. 얘를 조금 오버하고 싶다. 그럼 I'm happy for you.
<laughs> 오, 너무 좋아요.
이러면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한 거죠.
네.
네네. 자, 네 번째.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At all.
네.
네.
최소한의 양을 좀 표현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음.
Not이 들어가 버리면 not at all 되면서 조금도 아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렇죠?
네.
음.
이것도 많이 써요.
야.
네.
자, 다음은요. 그 외에도 그것도 그렇고.
Besides.
음흠.
저번에 저희가 beside 배웠잖아요.
맞네요. 그건 옆에였잖아요.
네. 맞아요.
음.
s를 붙여가지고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네요.
그렇죠, 그렇죠. 약간 개념적으로, 추상적으로 변해버리는 거죠.
음.
Besides something. 아니면 그냥 besides 이러고 나서 추가적인 정보를 얘기를 해준다든가.
Yeah.
자, 다음은요. 일단.
Once.
음.
Once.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once you do this, 네가 일단 이렇게 하면 뭐가 될 것이다.
음.
그러니까 if와 비슷한 느낌을 줄 수도 있는 표현이 바로 once가 되겠습니다.
음흠. 맞아요. 근데 느낌은 일단 한 번은 뭐를 해봐.
Alright. 음, 한 번만 해봐.
이럴 때요.
<laughs> 이런 느낌이 되겠죠.
네. <laughs>
아, 좋습니다. 핵심 단어 여섯 개 잡아봤고요. 주요 표현으로 넘어갈게요.
Here we go.
Here are today's key expressions.
네. 오늘의 주요 표현 세 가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뭐 덩어리 표현이라기보다는 묶어서 연습을 하면은 거의 암기돼서 나올 정도의 어, 표현이 하나 있는데요.
음. 네.
뭐냐면 우리 그런 거 있었잖아요. 야, 걱정할 게 뭐가 있어? 뭐 슬플 게 뭐가 있니?
음. 음.
이거를 영어로 할 수가 있나 싶을 거란 말이에요.
네.
자, 이렇게 형용사 할 게 뭐가 있어? 이런 말투 어떻게 만들까요?
일단 뭐가 있어? What's there?
아, 있다를 쓰네요, 진짜.
네. To be 형용사 about 아니면 about 말고 of도 써야 될 때도 있습니다.
네, 이거는 형용사에 따라 다를 수가 있겠죠.
맞아요. 예를 들어서 scared of.
음흠. 맞아요.
음.
우리가 원래는 I am scared about이라고 안 쓰듯이 그거는 of가 딸려올 거고, 그쵸?
음흠.
뭐 뭔가에 대해서 걱정한다라고 할 때는 우리가 worry about을 쓰니까 그때는 about이 들어가야겠죠.
맞아요. Yes, that's right.
네. So what's there to be 뭐뭐 about or of를 쓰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말투.
음흠.
아, 야, 뭐뭐 할 게 뭐가 있어. 이게 가능합니다.
Yes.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야, 걱정할 게 뭐가 있니? 자, 뭐가 거기에 있니?
What's there to be worried about?
걱정할 게. 그렇죠.
What's there to be worried about?
음, 그렇죠. So 결국에는 there's nothing to be afraid, 뭐 worried about, 뭐 이런 정도가 되겠죠.
Mm-hmm. Mm-hmm.
그렇죠? 자, 다음은요. 무서워할 게 뭐가 있니? 야, 무서워할 거 없어. 그 얘기. 자, 뭐가 거기에 있니?
What's there to be scared of?
음흠, 무서워할 게. 음.
What's there to be scared of?
네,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주요 표현 잡아볼게요. 명사를 지적하다.
네, point out.
음.
명사. Point out, 명사.
네.
이거는 실제로 point라는 거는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거잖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근데 그러면 point out 한다는 게 무조건 '아, 저 사람 저거 잘못했네.'
음.
하고서 나쁘게 지적하는 것만 가능한가요?
아니요. Uh, You can you when you say, notice something, uh, you can say, "Oh, he pointed out that this and this was there."
음. 음음. 음음.
음.
아, 그러니까 뭔가 핵심을 그냥 짚어준다라고 얘기할 때도 쓸 수가 있겠네요.
맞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왜 thanks for pointing out 이라는 표현도 많이 쓰죠.
음.
그렇죠?
맞아요.
음흠.
Thanks for pointing that out. Now I know.
음흠. Right.
음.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세리나가 내 실수를 또 지적했어. 내가 뭔가를 얘기를 했더니 actually 이러면서 <laughs> 자, 가볼게요.
어.
세리나가 지적했어.
Serena pointed out my mistake again.
내 실수를 또. 음흠.
Serena pointed out my mistake again.
네.
I feel there's a lot of truth to this sentence, 선생님.
I know. 아, 뭐 꼭 그렇다기보다는.
<laughs>
자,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있잖아. 얼마나 오늘 네가 잘했는지 좀 지적해서 얘기해주고 싶어. 그걸 내가 잡아주고 싶어.
음. 오, 이번에는 좋은 거네요.
왜냐면 어, 좋은 거죠. 나는 지적하고 싶어.
I want to point out
얼마나 네가 잘했는지 오늘.
how well you did today. 선생님, I want to point out how well you did today.
지금 병 주고 약 주는 느낌이네요.
<laughs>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So point out something 한다는 건 잘못을 지적하는 게 될 수도 있고 뭔가 좋은 거 혹은 핵심을 이렇게 딱 꼽아서 얘기한다는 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주요 표현 볼게요.
Yes. 음.
생각보다 더 뭐뭐한, 생각보다 더 비교급 형용사한.
네. 일단 비교급 형용사를 쓰고 than you think 사용하시면 돼요.
음흠. 아.
비교급 형용사 than you think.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생각보다 더 좋은 하면 better를 그냥 넣어버리면 되겠네요.
음. Yeah, 맞아요.
음.
Better than you think.
음흠.
Wiser than you think.
네.
Funnier than you think.
Than you think. 여기서 you는 또 저번에도 한번 비슷한 게 나왔었는데 you는 정말 당신이 될 수도 있고 불특정한 다수가 될 수도 있죠.
음. 음.
음.
네.
자, 만들어 볼게요. 사람들은 있잖아. 생각보다 더 못됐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굉장히 많이 당하고 살았나 봐요.
음.
그래서 자, 사람들은 더 못됐어.
네. People are meaner than you think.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People are meaner than you think.
네, 두 번째. 야, 마유는 생각보다 더 친절해. 자, 마유는 더 친절해.
Mayu is kinder than you think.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음.
Mayu is kinder than you think.
네.
This is true.
저 친절해요, 여러분들.
Yeah, 선- 선생님 super nice.
음. 네, 감사합니다.
Yeah.
<laughs> 오케이.
<laughs>
자, 이렇게 주요 표현 세 가지 짚어봤고요. 어순 영작 가볼게요.
Let's go. All right, everyone, grab your pens, pencils, and erasers. Let's start writing.
Writing, yes. 오늘의 어순 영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리나가 이제 신나서 얘기가 나온 거예요.
Mm-hmm.
엄청 오랫동안 망설이다 마침내 영어로 뭔가를 온라인에 올렸어. 자, 어순대로 가볼게요. 난 마침내 뭔가를 온라인에 게시했어.
I finally posted something online in English.
영어로. 망설이는 것 후에.
After hesitating for so long, I finally posted something online in English after hesitating for so long.
엄청 오랫동안. 음흠. 네. 여기서 어, post 대신에 put up 이런 거 쓰셔도 게시한다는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음.
자, 그랬더니 마유가 칭찬하는 거죠. 어, 잘했어. 어, 잘 됐네. 이러면서 하나도 긴장 안 됐어? 이렇게 일단 물어보고 세리나가 긴장할 게 뭐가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가볼게요. 어, 너에게 잘 됐네.
Good for you.
넌 긴장하지 않았니?
Weren't you nervous at all?
조금도? 그랬더니 세리나가 음, 뭐가 거기에 있니?
What's there to be nervous about?
긴장할 게? 음.
Good for you. Weren't you nervous at all?
What's there to be nervous about? 이제 한번 올리니까 이제 잘났다는 거지.
네. 아, <laughs> 이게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주사 먼저 아이가 맞고 나서 뒤에 있는 애한테 야, 뭐 걱정을 하고 그래.
<laughs> 아하.
자기도 울어놓고선.
<laughs> 다, 다 울고 나서.
<laughs> 그렇죠.
<laughs>
이런 느낌. 자, 여기 지금 보면요. 어, what's there to be nervous about?
음.
이것도 I'm nervous about something이지 of something이라고 하지 않기 때문에 about을 쓴 거죠.
음흠.
그렇죠?
맞아요.
음.
네, what's there to be nervous about?
Right.
네.
자, 세 번째. 마유가 난 내 실수를 누군가 지적할지도 모른다는 게 겁나. 자, 난 무서워.
I'm scared
누군가 지적할지도 모른다는 것이
someone might point out my mistakes.
내 실수들을. 음흠.
I'm scared someone might point out my mistakes.
네. 어, scared 대신에 afraid를 써도 될까요?
Yeah, that's fine. I'm afraid someone might point out my mistakes.
네.
Scared하고 afraid의 차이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어, sometimes you can use them interchangeably, right?
음흠.
Uh, but I think afraid는 조금 더 이제 두려울 때, 음, or you have some sort of fear.
음흠. 음흠.
이런 거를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Scared는 좀 general한 situation에 좀 많이 쓰는 것 같고요.
음. 오케이.
음.
저도 사실 afraid는 너무 heavy해서 많이 쓰진 않거든요.
음.
보통 이런 거에는 쓰죠.
음.
약간 공포증이 있다.
Yeah, I'm afraid of the dark.
You know? Right. I'm afraid of spiders 이런 거.
Or 음.
근데 그런 거 아니면 그냥 어 무서워. 간단하게 쓸 때는 오히려 scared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네.
Afraid가 선생님 말씀대로 좀 무거운 느낌이 있죠.
음. Right, right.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리나가 실수한들 누가 상관해. 그것도 그렇고 사람들은 생각보다 더 착해. 막 그 정도 아니라고 이런 느낌.
음.
자, 누가 상관하니?
Who cares
네가 실수들을 하면 혹은 하더라도
if you make mistakes?
그 외에도 사람들은 더 착해.
Besides, people are nicer
음흠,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than you think. Who cares if you make mistakes? Besides, people are nicer than you think.
네. Besides, plus 이런 거 원어민들이 진짜 많이 쓰는 추임새예요.
음.
그래서 방금 전에 내가 얘기한 거 외에도 또 다른 이유가 있거나 다른 팩트가 있거나 뭐 benefit이 있다던가 이런 것들을 더 추가할 때, 그쵸?
음.
그런 info를 얘기를 할 때 besides, plus 이런 거 많이 쓰죠. 그쵸?
맞아요.
음.
Especially in, you know, casual conversation, right?
Yes.
Yeah.
자, 마지막 문장은 세리나가 아, 진짜로 일단 해보면 기분이 아주 좋아질 거야. 항상 시작이 어려운 거잖아. 자, 날 신뢰해.
Trust me.
넌 아주 좋게 느낄 거야.
You'll feel great
일단 네가 시도하면.
once you try.
시작하는 게 항상 가장 힘든 부분이잖아.
Starting is always the hardest part.
음흠.
Trust me, you'll feel great once you try.
Starting is always the hardest part.
네.
네, trust me도 많이 써요. 나, 어, 내 말 믿어.
어우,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어.
Trust me.
이게 결국 진짜야. 그만큼 자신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음.
Trust me라고 얘기를 했고요. 여기서 once you try, 일단 네가 try 하면, 그러니까 결국 이가 이게 약간 if와 비슷한 느낌을 준다라는 게 이런 느낌인 거예요.
네. 근, 음.
네, 일단 네가 해보면
근데 이제 그냥 그 한 번이라도만 해봐. 이런 거를 강조를 하는 거죠.
그래, 제발 좀 이러면서.
Yeah, very good.
네.
Trust me, you'll feel great once you try. Starting is always the hardest part. All right, let's take a listen.
I finally posted something online in English after hesitating for so long. Good for you! Weren't you nervous at all? What's there to be nervous about? I'm scared someone might point out my mistakes. Who cares if you make mistakes? Besides, people are nicer than you think. Trust me, you'll feel great once you try. Starting is always the hardest part.
And here's today's review.
엄청 오랫동안
For so long.
조금이라도.
At all.
일단 핵심 표현으로 가서요.
Once.
평서문인들 누가 상관해.
Who cares if 평서문?
주요 표현으로 가서요. 형용사 할 게 뭐가 있어.
What's there to be 형용사 about? What's there to be 형용사 of? That's all. Mondays to Saturdays, six a m. This is Easy Writing.
Writing. 네, 오늘의 Easy Writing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아유, 네가 그걸 틀린들 누가 상관해. 그러니까 틀려도 되니까 막 해봐. 이런 느낌 있잖아요. 네가 그걸 틀린들 누가 상관하니.
네, 오늘 배우신 핵심 표현, 평서문인들 누가 상관해? Who cares if 평서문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정답 아시는 분들은요. Easy Writing 게시판에 오셔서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시 듣기는 이비에스 오디오 학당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Yes, and don't forget to review all the wonderful expressions we learned today and make your own personal sentences.
네. 맞아요.
Mm-hmm.
그리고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거 아시죠? 소셜 미디어에 꼭 올려보세요. 네.
네. All right, have yourselves a wonderful day. We'll see you tomorrow. Bye for now.
Bye.